그게 높은가 보지.
경창청 경찰청 창살 세창살.
경찰 경찰청 창살 쇠창살.
세창살은 뭐야?
쇠창살이잖아 여기.
경찰청
경찰청 창살 쇠- 쇠창살.
경찰청 창살 최창살. 경찰 경찰청 창 경찰청 창살 경찰 창 겨, 경찰청 창살 아닌데? 경찰청 창살 쇠창살. 어.
드디어 성공했네.
왜 이렇게 웃겨?
음.
경찰청 경, 경찰청 창살 쇠창살.
아니, 좀 조용히 좀 해봐. 경찰청 창살 경찰청 창살 최창. 아이 존나 어려워. 아이 왜 닉네임을 썼다 그러죠?
말해, 말하라고.
경찰청 창살 쇠창살.
말해! 못해. 병신 새끼.
놓치지 않을 거예요.
맛있다.
아니 좀비
잡았다.
왜 이렇게
이놈 새끼. 살려야 한다. 아이고야. 안돼. 안돼.
눈앞에서 두 명이 죽었어.
안돼 새끼가. 아 진짜 진짜 와리가리하네. 방패 갑니다. 들어가자. 아이고 씨, 어디까지 가?
자, 자,
이 새끼. 이놈 새끼. 혼날라고. 뒤에 수면포탑 제거죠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 이걸.
어 잠깐만 어디 가는 거야?
호그야.
저 방으로 들어갔다.
오.
요놈 요놈.
Fast as fuck, boy. Still fast as fuck, boy.
Enemy spotted.
못 맞췄지롱.
Don't fucking run away from me! 여기 있었구만, 심영이.
아무것도 아닌데.
그런 거에 많이 갈릴 거야. 뭐야 이거?
씨발.
Hello there.
아이고야. 이거 좀 하는데?
난 죽음을 택하겠다.
<laughs> 자리야 자살했어.
Damn, girl.
넌 못 지나간다.
넌 못 지나간다.
어, 여기 있나 저기.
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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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척.
Yeah, boy.
안 돼! 저리 떨어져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라고!
어, 좋을 텐데.
한 판 줘야겠는데? 밖에서 버텨주면 다.
함께 복사하자.
Heavy machine gun. 발사 개시! 발사!
Oh, baby, a triple!
뭐, 뭐였지?
가자!
You, yes, you! You are dead!
Get over here! 야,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! 꼼짝하겠어? 다 날려버리겠어! Ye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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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.
꺼져!
이거나 먹어라!
이것은 수류탄이요!
병 새끼.
Another one. Another one. Another one. Another one.
Look at Randy Orton slithering.
Oh, watch out, watch out, watch out, watch out!
K O!
Oh my God! Wow!